보죠. 녹화 시작하고 시작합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왜 오늘 마지막 스테이지라고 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면 딱 알아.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유튜브에 우포 치면 우표 나와요. <laughs> 내가 또 우포의 선두주자가 되겠어. 자, 동키콩 컨트리 트로피칼 프리즈. 자, 오늘 드디어 이제 마지막 엔딩에 다가오는 바로 그런 스테이지인데요. 오늘 마지막 6번째 스테이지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Let's go! 자, 왜 제가 오늘 엔딩이라고 얘기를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게임소리 크거나 작거나 말씀해주세요. 바로 조정해 드릴게요. 자, 오늘 왜 제가 엔딩이라고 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이거 맵으로 어떻게 나가냐? 백. 됐다. 자, 우리가 저번에 그 포도주스 맵에 여기 깼었죠? 여기 깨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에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맨 위쪽에 배가 있어요. 이 배가 맨 처음 오프닝 때 봤던 바로 그 배야. 그럼 여기는 뭐다? 마지막 스테이지다. 마지막 스테이지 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럼 오늘 한번 마지막 스테이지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참고로 같은 회사 게임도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뒷박을 쳤습니다. 아, 그래요? 설마 마지막이 아닌 거야? <laughs> 아니야, 마지막일 거야. 자, 가보도록 합시다. 이번에는 드디어 이제 동키콩이 살던 원래 집으로, 오케이, 우리 집 거점을 빼앗긴 집으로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왠지 이번 보스는 설인일 것 같고요. 자, 이번 맵에서 과연 얼마나 혹독한 난이도로 우리를 괴롭힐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이것도 깨주시고, 자, 스턴 걸렸죠? 딱 밟아주시고, 야, 피해주시고, 따다. 자, 바나나. 오케이. 자, 여기로. 와, 야, 이 난이도 봐, 이거. 오! 빵! 그렇죠. 야, 이거 쩐다. 야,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 발판 사라지는데? 조심하시고. 지금! 아이! <laughs> 아, 좀 기다릴걸. 야, 이거 장난 아닌데? 다리가 생겼다고요? 아, 말도 안 돼. 그러면 안 되는데. 자, 바나나 먹고. 좋아. 밟고, 여기 따당. 좋아. 가서, 통, 통, 통. 그렇지. 밟고, 통. 오케이. 아래로 숙이고. 점프, 밟아. 자, 여기서 여기 매달리고 있어야 되죠? 자, 매달리고 있다가 지금! 그렇죠. 이겁니다. 중간 세이브 해주시고. 우리가 초반에 했던 걸 잊지 마마.
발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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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무너진다, 무너진다. 오, 이것도 무너진다, 이것도 무너진다. 오, 또! 됐어. 얼음, 얼음, 얼음 조심. 미끄러집니다. 조심하시고. 여기 날아서 밟아줍니다. 자, 여기는 밟고, 내려와서 발사, 밟고 대기. 점프. 으라차. 아, 나 진짜. 기다려. 한참을 기다렸다가 점프. 어디야, 어디야, 나 어딨어? 오, 예. 나이스한 컨트롤. 하트 먹어주시고 세이브. 자, 이거는 매달리고 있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제발! 괜찮아. 내가 목숨 좀 구해놨어. <laughs> 자, 여기 매달리고. 야, 저 뒤에 것까지 부서질 줄은 누가 알았겠냐. 야, 이거 맞을 수밖에 없다. 자, 이 귀여운 녀석 밟아주고. 그렇죠. 하트! 아, 하트 안 나오네. 지금! 그렇지! 야, 맵 보기는 좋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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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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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어. 통통. 오케이. 밟고, 발. 됐어. 기다려야 되나? 기다렸다가 반대로. 그렇죠. 오케이. 좋아, 잘한다. 이거 뛰면 안 돼. 그대로 있어. 지금! 됐어. 따! 아! 이거지요. 그렇지. 기다림의 미학을 배우는 바로 그런 게임이었네요. 아주 좋습니다. 와, 난이도 후덜덜하다. 확실히 마지막 스테이지라는 느낌이 들어요. 오늘 아마 이거 1시간 정도만 하면 끝날걸? 자, 다음 맵으로 이동을 해보죠. 와, 저기까지가 멀다. 자, 가봅시다. 이번에 아마 배 물리치면은 아마 그 녀석들이 떠나고 다시 평화를 찾는다. 뭐 이렇게 해서 끝날 것 같은데? 뒤에 저거 뚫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네. 자, 일단 조심하시고. 뭐야? 뭐지? 물속에 들어가지 말라는 건가? 아, 수영 금지구나. 이거 이번 판에는 물속에 들어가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기존까지는 계속 물속에 들어갔는데 이번엔 물속에 들어갈 수가 없네요. 자, 구르기로 무찔러 주시고, 구르기로. 뛰어! 야, 너 저리 안 비켜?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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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당겨, 쭉 당겨. 그렇지. 가자. 점프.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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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니?
됐어. 아, 보너스 스테이지. 여기 또 얼음 맵이네요. 좋아. 이렇게 냠냠. 바나나도 먹어주시고. 제가 다른 못 간 스테이지 있잖아요. 거기 보니까 그게 있더라고. 그러니까 숨겨진 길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숨겨진 길 찾기가 너무 오래 걸려서 내가 나중에 찾아두고 플레이를 할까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좋아, 일단 먹고. 자, 보너스 조각까지 맛있게 먹어줍니다. 가자. 자, 다시 돌아오시고요. 가자. 점프. 불 조심. 좋아, 여기서 밟고 넘어가. 세이브, 세이브 주었습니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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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러다가 여기서 점프해 주시고 여기서 굴러서 넘어간 다음에 점프로 넘어가시면 아주 간단하죠. 저기서 넘어갔다가 피해 주시고 요거를 딱 끌어올려 주시다가 점프 끌어올려 주시면서 딱 버텨주고, 자! 빠! 아니? 이 자식 거리가 안 닿잖아. 세대 세대. 오케이, 톡톡 쳐주시고. 오케이, 얘 집어 던질 수 있죠? 딱 던져버려! 그렇지. 자, 점프로. <laughs> 입으로 하다. <laughs> 고인물인 척이라뇨? 오케이. 이 정도면 고인물급이지. 하! 아니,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다시. 딱 끌어올려주시고. 좋아. 머리. 어깨. 무릎. 발. 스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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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탓. 점프. 굴러 점프. 오케이. 점프. 아주 좋습니다. 여기서 점프로 피해주시고 딱 당기다가 점프 한번 해주시고 쭉 당깁니다. 그렇지. 아주 간단하죠? 자, 여기서 점프. 오케이. 밟아주시고 요 놈도 밟고. 그래서 기다렸다가 통통. 야, 구르기 하면 안 되지! 와, 여기서 구르기를 해버리네. 일단은 아주 좋은 걸 알아냈는데 저 얼음에 닿아도 물에 빠져도 한 번은 살 수 있다 라는 힌트를 얻었죠. 자, 기다렸다가, 자, 매달렸다가 됐고, 오케이. 점프! 오케이, 좋아서 딱 굴러주신 다음에 밟고, 오케이, 통통통통. 야, 안돼 안돼. 아우, 미리 밟을걸.
미리 밟았어야 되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할 수 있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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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가 다시 끌어올려주시고. 좋아, 지금 갔다가 굴러. 점프. 오케이. 됐어. 자, 뛰어넘고 점프! 사망. <laughs> 됐어. 자, 여기서 구른 다음에 점프로. 와, 이거를 여기 뒤통수를 받냐. 야, 얘네 판정이 진짜 거지 같습니다. 자, 일단은 밟아주시고 던져. 오케이, 하트. 야, 센스 있다. 자, 여기서 밟고 대기. 지금. 아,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됐어. 헛, 핫, 찻, 핫, 쩌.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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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던져, 던져, 던져. 그렇지. 됐어. 오케이. 자, 여기 이제 내려가시면 여기 보너스 스테이지. 자, 일단 바나나 먹어주시고. 오케이. 두 번의 실수는 없다. 점프! 됐고. 밟아. 아, 얘는 못 밟네. 그냥 아예 못 밟게 설정이 돼 있구나. 던져. 잡아. 내려. 점프. 오케이. 됐어. 굴러. 점프. 와, 나 이 말도 안 돼. 동키콩 약간 구르기 되면 재밌겠다. 아, 아쉽게도 공중 구르기는 없네요. 공중 구르기 있으면 좀 사기일 것 같은데. 자, 일단 한 턴 기다렸다가 지금. 아, 그냥 갈 수도 있어. 오케이, 여기 이렇게 피해주시고 딱 들어서 올려주신 다음에, 자, 불이 오죠? 딱 피해서 들어갑시다. 지금! 그렇지. 타이밍 좋았고. 이 폭탄을 주는 이유가 있을 텐데. 이거 괜찮아? 자, 잠깐, 잠깐. 아, 맞아, 맞아, 맞을 수밖에 없어. 에, 죽어, 임마! 아, 됐어. 자, 여기서 앞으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고 던져. 됐어. 지금이야! 그렇지! 세이브 됐어. 좋아. 지금? 오케이. 뭐야? 이거 내려갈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내려가야 되는구나. 자, 하고 빠르게 굴러서 점프. 오케이. 점프. 통통 점프. 오케이. 밟아주시고. 됐어. 아, 제발! 오! 이 자식이 왜 뒤로 빠져 갑자기! 됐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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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아, 후, 아, <laughs> 후, 와, 됐다! <laughs> 야, 갑자기 막판에 speedrun이 돼버리네. 야, 빡셌다. 좋아, 좋아. 이렇게만 클리어해줘도 아주 무난합니다. 됐어. 자, 그 다음 스테이지로 가봅시다. 가죠. Let's go. 한 시간도 안 돼서 끄겠는데. 6-3이니까 대략 6-6 플레이하고 6-7이 이제 엔딩이니까. 뭐야? 왜 이번엔 정글 같은 데로 들어왔지? 야야야, 무너지는데요? 무너지는데요? 오케이. 침착하게. 오케이, 폴짝. 구르기, 점프. 오케이. 오케이. 자, 구르기 점프! 오케이, 침착하게. 빠! 됐어. 자, 그래서 구르기! 아, 야, 굴러야지. 그냥 가, 그냥 가. 무적 시간 이용해. 따, 따. 그렇지. 점프, 따. 오케이. 무너진다! 야, 이거 어떡해, 어떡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자, 그래서 구르기 점프! 좋았고요. 점프로 피해주시고. 폴짝. 머리. 점프, 점프! <laughs> 우와. 야, 저 바로 앞에서 저거 쏴대는 거 봐라, 저거. 아주 귀엽구나. 좋아, 무너지는 거 조심. 됐어. 오케이. 점프, 점프, 구르기, 구르기 점프. 자, 여기서 점프로. 오케이. 바로 가죠. 머리. 그렇지. 아, 야, 나 이거를. 오, 야! <laughs> 우와, 그 사이로 쏙 들어가네, 저거. 자, 피하고, 머리. 오케이. 머리. 점프, 점프. 자, 여기서 구르기 점프, 점프. 오케이. 구르고 점프. 됐어. 하! 됐고, 여기서 점프, 점프로 피해주시고, 됐고, 원, 머리, 생선, 생선, 제발! 아, 나 진짜, 아, 망할 펭귄, 진짜. 됐고, 자, 기다려. 인내심을 가져. 자, 그리고 구르기 점프! 이야! 야야야야야, 아우, 야, 진짜, 와, 나 이 얼음 미끄러지는 거. 야, 까비까비. 아까 거기서 펭귄한테만 안 맞았어도 금방 깼었는데 너무나 아쉽고요. 오케이.
구르기를 잘 써야겠다. 오, 오, 오. JW 스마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쭈야! 여기서 구르기 점프! 따! 1, 2, 3, 4, 5 됐어. 자, 여기서 따! 따! <laughs> 따! <laughs> 자, 기다려. 인내심을 가지고 구르기 점프! 아! 점프! 됐고, 핫! 둘! 그렇지. 여기서 생선, 생선, 펭귄. 좋았어. 디디 딱시. 됐고, 좋았고. 자, 이거 먹어주시고. 자, 저거 조심해야 돼요. 오케이, 밟아주시고 잡고 던져버리기. 자, 여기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점프! 중간 세이브 좋고. 제발! 오케이, 오케이! 이야! 펭귄님 필살기 박수짝! 하이파이브. 그렇지. 자, 이거 다 보너스예요. 맛있게 먹어줍시다. 자, 여기서 통통. 오케이, 굳이 먹을 필요는 없지만. 머리! 구르기 점프 점프 구르기 점프 점프. 오케이, 요 무너지니까 조심. 구르기 점프. 됐어. 뽕! 오케이. 자, 무너집니다. 조심. 바닥을 조심하라. 머리! 들어가야 돼요. 됐어. 하, 하, 하. 그렇지. 자, 여기서 아래 무너지니까 조심하시고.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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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서도 무너지는 게 있겠지. 야, 야, 저 눈덩이 아롭세냐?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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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올려, 올려, 제발. 뭐야. <laughs> 무적 판정 아니었어? 와, 진짜 어렵다. 가자. 좋아, 이 사이로 엄지손가락의 힘을 보여줘. 오케이. 엄지손가락으로 딱 잘 버텨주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와, 이걸 맞아? 와, 진짜 어이 터진다. 자, 아래쪽으로 당황하지 않고 아래쪽으로 가볍게 흘러가 줍니다. 이번에 또 어디서 튀어나올라나? 그렇죠. 아, 저 위에 보너스 있었는데. 좋아, 침착해. 침착하면 누구든지 쉽게 깰 수 있어요. 위에서 내려오는 것 같지만 기분 탓. 야, 밑에서 올라오는 건 좀 아니지 않니? 좋아, 괜찮고. 됐다. 오이씨. 오, 오씨. 오우, 예. 야야야야, 됐다, 됐다. 자, 여기 아래쪽으로 해서 싹싹 띠닥 딱 올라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아래로 위로, 위에서 나온다. 아래로 나온다. 야, 이거 바나나 먹어. 바나나 먹으면서 길을 파악해. 됐어. 중간 세이브. 그렇지. 됐어. <laughs> 가자. 야야야, 이건 좀 아니지 않니? 아, 눈덩이로 점프하네. 점프 점프. 야, 다 부순다. 다 부숴. 야호! 간다! 이게 뭐야? <laughs> 와! 어우. 야, 이거 이제 동키콩 엔딩 보면 자랑해도 될 것 같습니다. 마리오 투명 모자 얻는 정도. 아, 그 정도 급은 아닌 것 같고, 마리오 투명 모자 얻는 거 진짜 어려웠거든. 눈덩이에다 원숭이 넣었죠? 킹콩 넣었지? 좋아, 점프. 점프로 높게. 오케이. 앞에 무너지니까 잘 봐야 돼. 아, 야, 아, 점프 눌렀는데. 와. 야, 이거 헷갈려. 조정은 어떻게 하는겨? 이게 자동으로 굴러가고요. 저는 점프키만 누르면 됩니다. 점프. 좋아. 가만히 점프, 점프. 그 우리 광산차 탈 때처럼 자동으로 굴러가는데 우리가 점프 버튼만 누르는 거죠. 가볍게 점프, 점프. 됐어. 왔나? 왔다. 보너스! 바나나구나. 야, 됐다. 와. 저 구르는 건 이제 자동적으로 구르기 때문에 우리가 점프 버튼만 누르면 간단하게 클리어할 수 있어요.
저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도 점프 버튼 하나 가지고 갑니다. 완전 one button 게임이야. 됐다. 다음 맵으로 가자. 오, 여기는 상당한 난이도였어. 자, 아래쪽에 아이템 샵도 열렸죠? 우리 열린 김에 아이템 샵에 들어가서 우리 또 아이템들 구매를 쭉 해볼까요? 우리 지금까지 아이템을 한번 안 봤죠? 자, 왔으니까 하나씩 다 구매를 하자. 이거 보너스 아니야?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구매하고. 좋아. 50 딱 채운 다음에 이것도 한 5개, 그리고 요거 5개, 그 다음에 하트 플러스 한 5개, 그 다음에 요거 5개씩. 물약도 우리 물약을 한 번도 안 사봤잖아. 그리고 요 앵무새도 5개, 그 다음에 요거 코인도 한 5개, 뽑기, 펭귄, 코뿔소, 뭐야? 꽝인가? 오케이, 동키콩. 자, 일단 CK 할아버지 것도 구매해줄라 할 때 돈이 없네? 돈이 이렇게 잘 안 되네. 나머지 아래쪽은요, 뭐 부가적인 이제 그 친구들을 구하는 대신에 내가 직접 이제 사서 플레이할 수 있는 뭐 그런 건가 봐요. 자, 그럼 여기다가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앵무새까지 하나 이렇게 해서 넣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나, 이거 하나, Y. 자, 절대 어려워서 이거 구매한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어려워서 구매한 게 아니라, 아이고 뭐 하다 보면은 뭐 저런 아이템도 궁금하잖아. <laughs> 그래서 제가 구매를 한 거니까. 예. 자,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좋아, 가자. 뭐지? 스프링. 동키소울이라고요. <laughs> 저 눈덩이 왠지 맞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저거. 아, 야, 와, 나 저 밑에 가시 저거. 오케이. 저거 왠지 맞으면 안 되게 생겼어. <laughs> 이럴 줄 알았어, 이 새끼. 이럴 줄 알았다고. 아니 이걸, 야, 점프를 분명히 했는데, 야, 풍선이 있으면 뭔 소용이야 이거. 좋아, 기다렸다가 매달리고. 좋아, 요거 조심. 됐어? 구르기 점프를 잘 사용해야겠네. 던지고, 우리 할아버지. 오케이, 좋아. 죽어야 하게 되는 정말 매력적인 게임이죠. 저기 위에 매달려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점프? 야, 이거를 어떻게 가? 오니? <laughs> 야호! 오케이! 저거 통통 치는구나. 아, 야, 이거는 진짜 죽어야 하는 거야.
야, 죽지 않으면 모르는 거잖아. 이거 바닥을 통통 쳐야만 저기를 갈 수 있나봐요. 오케이. 밟고 던지고 딕시 가져가는 게 낫겠다. 오케이. 야야야, 조심. 기다려. 지금! 오케이. 통통 잡고 통통 잡고. 야, 뭐야! 야, 잡았는데! <laughs> 야, 잡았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이런 거지 같은 경우가. 됐어? 밟고 기다려. 던져. 구르기. 좋아. 딕시, 딕시. 딕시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오케이. 아, 잠깐만. 오! 잡아. 통통. 오케이. 점프! 됐고. 통통. 됐어. 중간 세이브 좋고. 요발판. 지금. 아, 야, 이거 놓으면 안 되지. 기다립니다. 타이밍을 잘 봐야 돼요. 좋아. 잡아. 점프, 잡기. 좋아. 점프, 밟고, 날았다가 잡고. 통. 잡아. 잡아, 제발 잡아! 잡아! 잡기 눌렀는데. 아니, 잡기가 이게 간혹가다 잘 안 돼요, 이게. 이건 버그다. 오케이. 기다려. 아직 아니죠? 아직 아닌데 왜 뛰었어? 야, 뭔데? 야, 니가 갑자기 뭔데 왜 뛰어?